자, 리딩파워 17강 example 2, 동물의 비계와 내장을 선호했던 초기 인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자, 몇몇 연구자들은 추정했어. 자, 여기 지금 접속사 that 빠져 있고 초기 인류는 먹었다고. 주로 muscle flesh of animal, 동물의 근육 어떤 살을 먹었대. 근육살. As we do today. 우리가 오늘날 먹고 있는 것처럼. 자, 우리 보통 고기를 먹으면 이제 살 부분, 근육 부분을 먹잖아. 그치? By meat, 고기라는 말로 그들은 뭘 의미했냐? 동물의 근육을 의미를 했대. 자, 그런데 focusing 동명사, 근육에 집중을 한 것은 appear처럼 보인다. to be 상대적으로 최근 현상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즉, 그 이전에는 다른 걸 먹었다는 얘기야. In every history on the subject, 이 주제, 즉 초기 인류는 무엇을 먹었는가라는 그 주제에 early history니까 예전 기록이겠죠. 예전 역사에서 단서가 뭘 보여주고 있냐면 단서가 제안하고 있다. 목적절을. 초기 인구는 선호했다라는 거야. Fat and organ meat of animal over its muscle meat, 즉 근육 고기보다 동물의 지방이나 장기 고기를 먹었다는 거지. 자, 이 사람은 Arctic Explorer, 어떤 극지방 탐험가인데 이 사람이 뭘 알아냈냐면 that절 이누이트, 어떤 부족이야. 알겠지? 어떤 부족은 were careful to save fatty meat and organ for human consumption. 즉 인간의 섭취를 위해서 지방 낀 고기와 장기들을 save, 보존하는데 굉장히 주의를 기울였다는 거야. While giving muscle meat, 지금 우리가 현재 먹고 있는 muscle meat은 강아지한테 주는 반면에 In this way, 이 방식으로 인간은 먹었다는 거야. As other large meat-eating mammals do eat. 자, 다른 크고 고기를 먹는 포유류들이 먹는 것처럼 인간들도 먹었다는 거야. 즉 우리가 알고 있는 큰 이제 맹수류 사자나 호랑이들은 예를 들면 우선 뭘 먹냐면 피를 먹고 심장을 먹고 간을 먹고 그들이 죽인 동물들의 뇌를 먹는다는 거야. 요거 lions and tiger they에다가 체크 한번 해줄게. 자, 쉼표 ing 뭐뭐 하면서 often leaving 남겨두면서 muscle meat for eagles. 즉 우리가 먹는 그 근육 고기는 독수리를 위해 남겨두면서 지들이 죽인 동물들의 이 장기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먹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런 장기들은 tend to be much higher in fat.
지방에 있어서 함유량이 엄청 높은 것처럼 높은 경향이 있다라는 거지. 즉 지방기가 많은 부분을 우선적으로 먹으려고 했다라는 게 이제 이 뭐냐 극지방 연구가인 이 사람이 아직 이제 문명 개발이 안 된 이누이트 부족을 보면서 초기 인류가 선호했다라는 이런 비계와 내장을 선호했다라는 걸 이제 밝혀낸 거죠.